백이에요? 어, bag. Newspaper bag.
진짜 신기하다. 그 정면이라서 카메라가 좀 보게 되는데 봐도 상관없는 거예요? 아니면 좀 흘릴까요?
이런 느낌이죠.
왜 acting을? 오늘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는데 재밌는 촬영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루이뷔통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런 기회가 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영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좋은 사진, 좋은 영상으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